청송군이 민선 8기 출범 3주년을 맞아 그간의 군정 성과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비전을 밝혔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군민과의 약속을 성실히 지켜온 지난 3년을 되돌아보며 남은 1년 동안 군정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핵심 전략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청송군은 민선 8기 공약사업 73건 가운데 30건을 완료하고 32건을 정상적으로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공약 이행률은 63%에 달하며 대부분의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공약으로는 황금사과 연구단지 조성, 농어촌 무료 버스 운행, 보건의료 진료 과목 확대, 청송사랑화폐 발행 등이 있으며 이 사업들은 청송사과의 경쟁력을 높이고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청송군은 공약 추진 과정을 누리집에 투명하게 공개하고 국민 배심원단을 운영하며 소통에도 힘써왔습니다. 그 결과 2025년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이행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SA 등급을 받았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청송군은 미래농업 기반 구축과 맞춤형 복지 확대, 문화관광 콘텐츠 확충, 도시 환경 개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먼저 여쭈고 싶은 게 지금 이제 기획실에서 그 청송의 캐릭터 청이 송이가 이제 개발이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캐릭터 정책 같은 경우는 보통 최종적으로는 주민의 소득 증대까지 연결이 돼야 이게 정책이 성공했다고 볼 수 있는데 향후에 그런 쪽으로 좀 투자를 할 뭐 어떤 계획이나 의견이 있으신지 그것도 하나 여쭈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도시재생사업, 새뜰 사업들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주민들이 이거 할 때는 이 사업이 이제 국비 사업으로 해가 진행될 때는 뭐 참여형 여러 가지 이제 뭐 프로그램이나 이런 걸 통해서 많이 하는데 끝나고 나면 이제 사실 좀 허탈감이라든지 그동안 이제 많은 것들을 해오다가 안 하게 되니까 그게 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많은 지역의 도시재생 사업, 새뜰 사업들이 종료 이후에 후속 사업을 좀 조금이라도 이제 좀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런 것들 좀 문제점이나 이런 걸 좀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청이송이를 이제 이걸 좀 캐릭터를 만드는데 이걸 좀 상업용으로 좀 잘 활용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현재까지 우리 작년도에 만들었는데요. 청이송이 이거 인기 좀 있습니다. 우리 인물도 훤하신데 거의 청이송이와 비슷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앞으로 우리 캐릭터 우리 사과 축제할 때 캐릭터도 해보면요. 청이송이가 앞으로는 좀 히트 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른 사과, 다른 축제장도 우리가 청이송이가 그 현장을 가서 방문하면서 그래 우리 청송을 알리는데 홍보 자료도 많이 사용하고 박스라든가 모든 자료도 청이송이 브랜드를 붙여놓으면 다 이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하면 안 되냐 하는 것도 해서 우리가 활용을 못하게 합니다. 그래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업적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재생과 청송군 청송진보라든가 도시재생이라 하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막 시끌벅적 했는데 이제 끝 마무리 돼 가니까 좀 시들해졌다. 하지만 지금 또 우리 제2의 도시재생 사업을 약 한 540억을 더 확보해 놨습니다. 청송읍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걸 다시 우리 부곡해서 모든 부곡 1, 2부터 시작해서 약수탕까지 전체를 다 했던 엄청난 금액을 지금 확보된 상태입니다. 심지어는 1차적으로 240억 정도는 약수탕 우리 인프라 구축 사업에 지금 직접 투입을 시작합니다. 그래 하다 보니까 앞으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도 함께 곁들여서 청송읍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도시를 만들어가는데 지금 예산 확보는 거의 다 돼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기획을 잘해서 또 일자리 창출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청송 가면 늘 일자리가 있는 곳, 이런 도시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